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격려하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무리 봐도 참 좋은 표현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힘으로 한 것이 많은 것 같은데 잘 앞뒤 좌우로 보니까 내 힘으로 된 게 하나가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 한 번 더 인사를 나눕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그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봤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그래서 우리가 어, 지난 시간에 예수님이 누군지 뭐 이런 이야기도 했지만 뭐 하자 그랬습니까? 성경을 읽자라고 그랬습니다. 그냥 막 속도를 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잘 상고하면서 어, diligently study. 그러니까 아주 분석도 해보고 앞뒤 좌우로 뜻도 생각하고 또 이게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뭔지, 그 왜 그렇게 상고하라고 예수님이 얘기를 했습니까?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읽으면 예수님 이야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특별히 모세 오경도 쭉 읽어가면은 그 속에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아직 해석하지 못했던 그 아주 진리가 깊이 담겨 있는 게 성경책입니다. 그래서 모세도 나를 증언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특별히 요한복음은 이렇게 많이 읽어보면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내가 선한 목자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부활이다. I am, I am. 이게 성경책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요한복음에, 요한복음에. 그래서 그런 말씀들 잘 이렇게 어, 묵상하면서 보시면요, 굉장히 힘이 돼요. 그런데 어떤 사나이가 하나 있습니다. 이 사람은 사람들이 와서 물어봅니다. Who are you? 당신 뭐요? 그러면서 막 물어보는데 이 사람 입에서 나오는 대답이 I am not the Christ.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Then who are you? Are you Elijah? 그럼 당신 엘리야요? I am not. 나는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누구요? Who are you? 그럴 때 어, 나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뭐요? 소리라. 그러면서 이 사람이 막 무슨 이야기들을 많이 한 게 특별히 요한복음이 많습니다. 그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님 자신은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요 뭐 세상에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요 그래서 막 했지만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온 이 친척 육 개월짜리 형, 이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 그랬습니까? 내 뒤에 누군가 오는데 그분은 나보다 앞선 것은 그분이 내보다 먼저 계셨다고. 말도 안 되는 얘기하죠. 내보다 뒤에 오면 내보다 뒤에 오는 거지, 그분이 나보다 어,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신 분이라고. 그러면서 그분이 다니는 걸 보고 뭐라 그럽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참 대단한 이야기를 그 사람이 뱉어냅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럽니다. 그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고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물로 세례를 주는 것이 아니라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고. 내가 이렇게 대단해 보이지만 나는 그분의 운동화 끈도 신끈도 내가 풀고 매고 들지를 못할 그런 존재라고. 그분은 이 땅에 오시면 흥해야 되고 나는 뭐요? 쇠해야 된다고. 그분이 성령으로 불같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분이라고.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소개를 합니다. 예수님이 누굽니까? 세례 요한은 분명하게 예수님이 누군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줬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누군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 오늘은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이 기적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일으킨 기적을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에 다 기록한 게 없습니다. 요것 말고, 요것 말고 다 하나가 빠져 있다든지 뭐 두 군데만 있다든지 이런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네 복음서에 오늘 성경 말씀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슨 성경 말씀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보리떡 몇 개요? 다섯 개와 물고기 몇 마리? 여기 네 마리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제가 물고기 몇 마리요? 물고기 두 마리로, 두 마리로 몇 명을 먹였습니까? 오천 명을 먹였습니다. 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목사님 우리 그거 다 알아요. 다 아는 거 우리 한번 보자고요. 우리 요한복음에서 요한이 어떻게 기록을 했는지 우리 성경 말씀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 큰 무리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근처에서 오지만은 지금 이때가 성경은 언제라고 되어 있나 그러면 요한복음 육 장을 찾아보시면은 이때가 유월절 때입니다. 유월절 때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막 순례객들이 엄청나게 움직일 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이 광야에 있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각 고을에서 그리고 지나가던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예수님께 왔습니다. 지금 그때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로 먹게 하겠느냐. 무슨 얘기가 하면 아침부터 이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의 병자 고치는 것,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들을 아침부터 들었습니다. 어쩌면 도시락들은 까먹은지 모르겠어요. 어쩌면 어쩌면 제가 왜 어쩌면이라 그러냐 그러면 어, 성경에는 기록되어 안 있으니까. 지금은 저녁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을 돌려보내려니까 빈들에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멀고 배는 고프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음이 너무 측은한 겁니다. 빌립에게 어디 가서 먹을 거 사겠냐? 어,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로 먹게 하겠느냐? 육 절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빌립을 시험코자. 칠 절, 빌립이 대답하되, 다, 다 같이 읽습니다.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 한 사람이 하루 일하는 돈입니다. 쉽게 백 불이라고 하면은 얼마예요? 이만 불 갖고도 모자랍니다. 영어는 재밌어요. 영어는 뭐라고 <laughs> 번역을 했습니까? 팔 개월치 임금을 받아가지고 해도 이 사람들 a bite, 조금밖에 못 먹습니다. 부족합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팔 개월, 팔 개월을 벌어서 해도, 그게 지금 여기 지금 만 명이 넘게 있거든요. 그게 지금 빌립이 그렇게 대답을 하는데 칠, 팔 절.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누구요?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예수님, 요거 아이 하나, 요거, 요거, 요거 밥 먹을 한 끼 정도 되는 도시락 하나 있는데 요 속에 내용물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들었습니다. 성도님들, 이 아까 빌립이라는 그 사람 만 명 정도 이상의 사람을 보면서 돈 계산을 탁 했습니다. 안드레도 도시락 하나 딱 들고, 도시락 하나 딱 들고 사람들 다 보면 이 계산이 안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 안드레는 이 도시락을 가지고 예수님께 왔습니다. 참 희한합니다. 예수님께 와서 구 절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어린아이입니다. 보입니다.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몇 마리요? 두 마리를 가졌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습나이까? 그러면서 이거를 예수님께 안깁니다. 재밌는 두 사람이에요. 한 사람은 계산을 해보니까 못 먹여. 그러니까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한 사람은 도시락 하나 딱 갖고 와가지고 이것도 안 되지만 뭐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 손에다 안깁니다. 예수님 이걸 받으셨어. 그 다음 우리 알죠? 어떻게 하셨어요? 이걸 가지고 하늘을 향해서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생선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축사할 때 어떻게 해요? 하늘을 들어서 이렇게 봤다 그래요. 눈을 뜨고 하신 것 같아요. 학자들은 다 눈 떴다고 그럽니다. 눈을 뜨고 하나님 그러면서 이걸 가지고 감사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거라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걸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하셨겠어요? 이제 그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신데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지금 제가 어, 이때가 지금 어, 유월절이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의 유월절은 어, 우기입니다. 비가 올 때예요. 그래서 그때는 잔디가 파릇파릇합니다. 성경 지리답사를 가보시면 알 거예요. 그 요게 지나고 나면은 건기입니다. 그러면은 파란 잔디가 없습니다. 지금은 파란 잔디가 있을 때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오십 명, 백 명 이렇게 막 떼를 지어서 앉게 만듭니다. 이 장관이죠. 이게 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지금 앉았습니다. 뭐를 가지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아무리 봐도 이거는 초라하기 짝이 없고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걸 안드레가 예수님한테 안겼습니다. 십일 절.
예수께서 떡을 가져 모하시고 축사하신 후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그렇게는 뭐예요? 축사하시고 그렇게 해서 떼어서 줍니다. 어, 떡도 그리고 생선도 이렇게 나눠주는데 성경 말씀을 보면은 어느 손에서 이게 불어나갔는지를 모르겠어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줄 때 막 불어서 나갔는지, 제자들이 막 나눠줄 때 막 불어나갔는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성경을 보면은 다 배불리 먹었다, 다 원대로 먹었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그걸 이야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그분은 넉넉히 이런 일을 일으킬 수 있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일이 진행되고 있는데 십이 절, 저희가 다 먹고 이제 배가 부를 만큼 먹었습니다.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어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그래서 다 거둬보니까 얼마가 남았어요? 예, 열두 광주리 남았습니다. 뭐 성경 퀴즈에 맨날 나오는 거잖아요. 오천 명 먹고 몇 광주리 남았습니까? 열두 광주리. 그거는 뭐 상식이죠, 그죠? 뭐 제자들이 다니면서 이걸 모았을 거니까. 제자 몇 명이에요? 열두 명이 광주리 들고 다니니까 열두 개를 모았습니다. 이 광주리 굉장히 큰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남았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잘 보셔야 합니다. 십삼 절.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습니다. 어, 마태마가 누가는 보리떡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요한만 이게 보리떡이라고 상세하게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생선도 마태마가 누가는 그냥 어, 평범한 그런 생선이지만 어, 요한만은 이거는 상품 가치가 없고 이거는 어, 어부들이 고기를 잡아오면 큰 고기는 팔려고 이렇게 하고 또 작은 거는 자기들 먹으려고 이렇게 하지만 지금 여기 나오는 고기는 버리는 고기예요. 그게 상품성도 없고 먹지도 잘 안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소년의 집에서는 이걸 뭐를 싸줬어요? 도시락으로 싸줬습니다. 아이가 갖고 있는 거. 그러니까 한 끼 먹을 수 있는 걸 가지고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큰 역사를 이루셨는데 그것도 아주 보잘것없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오천 명이 먹고요. 어, 십사 절. 그 사람들이 배가 불렀습니다. 이제 이렇게 먹고 그 사람들이 예수의 행하신 이 뭐를 보고요? 표적을 보고. 어, 성경에서 표적이라는 말이 나오면 이 말 뜻은 이적기사와 같은 말이잖아요. 특별히 그렇게 표적이라고 기록, 이렇게 기록하는 것은 이것을 함으로써 이게 기록돼서 이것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지금 이것을 일으킨 사람이 메시아라, 이것을 일으킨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게 표적입니다. 그럼 지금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지금 오천 명 이상, 한 만 명 가까이가, 만 명 더 될 거예요. 아마 여자 아이들까지 치면. 그렇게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먹었습니다. 이걸 뭐라 그럽니까? 표적이라. 왜요? 지금 이것을 일으킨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것을 일으킨 분이 뭐라고요? 메시아라. 이런 걸 지금 보여줬습니다. 메시아. 그랬더니 여기 배부른 사람들이 어, 진짜 He is the prophet. 바로 P는 대문자입니다. 바로 그 선지자구나. 그러면서 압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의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누구요? 그 선지자. 여기 대문자로 돼 있죠. 그렇죠? The prophet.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수천 년 동안 기다리던 그분이구나, 그걸 깨닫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야 되죠? 이분이 메시아면 메시아가 이 땅에 와서 하실 일이 뭡니까? 구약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분이 고난의 종으로 와서 세상 사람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제 이런 역사를 이루는 게 메시아의 사역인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십오 절 말씀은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사람들의 시각, 어쩌면 예수 믿는 우리도 이렇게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먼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억지로 잡아 임금 삼으려는 줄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이거 뭐 어떻게 아멘하기도 좀 이상합니다. 예수께서 저희가 와서 자기를 어떻게 해요? 억지로 잡아. 누구요? 임금 삼으려고. 십사 절 말씀에는 보면은 이 사람이 바로 그 선지자라. 그리고는 이 사람들의 반응이 뭡니까? 이분을 우리 왕으로 삼아야겠다는 겁니다. 왜요? 지금 현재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얼마나 로마가 수탈을 많이 해가는지 모릅니다. 때로는 종교의 자유도 없습니다. 황제를 뭐 주라고 불러야 되고요. 자기들 주는 한 분밖에 없잖아요. 여호와 하나님. 그런데 황제를 주라고 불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속에는 막 아주 막 쌓인 게 엄청 많습니다. 저 로마를 물리쳐야 우리가 먹고 살 수가 있고, 로마를 물리쳐야 마음껏 예배드릴 수 있고, 이게 저 밑바닥까지 깔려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라는 한 사나이, 직업은 보니까 카펜터 같아 했는데 본인 이분이 하시는 일이 바로 The Prophet이라, 이분이 바로 그 선지자라, 메시아라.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분을 잡아서 뭐라고요? 억지로 임금, 억지로 왕을 삼으려고 그럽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이 성경 말씀이 얼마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가슴 아픈 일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목표점은 이런 왕이 아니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로마 손에서 해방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목표점은 어디예요? 십자가입니다. 온 인류가 자기를 보고 믿음으로써 구원받도록 하는 그 십자가가 목표점인데, 사람들은 뭐라고 해석을 합니까? 이 사람을 우리 왕을 세우면 병자도 낫고 병원 안 가도 되고 귀신을 쫓아내고, 이 사람 왕을 세우면 우리 먹고 사는 거 걱정이 없겠다. 그리고 이 사람 왕을 세우면 로마를 물리칠 수 있겠다고. 그러면서 지금 예수를 어떻게 합니까? 왕 세우려고 그럽니다. 몇 명이? 만 명 이상이.
예수님께서는 이 광경을 보시고 이 사실을 아시고 어떻게 합니까? 다른 마태, 마가, 누가하고 다 종합을 해보면은 제자들을 빨리 이 바다 건너로 보냅니다. 호수 건너로 너희는 배 타고 가라. 내가 이 사람들 다 흩어서 집으로 보내겠다. 그리고는 막 흩어서 집으로 보냅니다. 어, 뭐라 그러면서 집으로 보냈겠어요? 참 저도 보니까 참 답답한 주님이세요. 그래서 다 보내고는 어떻게 합니까? 자기 혼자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제자들은 지금 바다 건너편으로 배를 타고 가고 있고 혼자서 산으로 갔습니다. 얼마나 쓸쓸하고 얼마나 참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가슴이 아픈 그런 사건인지 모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이 당시에 모인 사람이 성경 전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니면서 제일 많이 모였지 싶은 민중들이에요. 백성들이에요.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께 가장 많이 모인 그때라고. 그리고 예수님의 가장 이 사역을 힘차게 하실 그때라고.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들을, 예수님을 어떻게 보고 있죠? 예수님을 자기 생계 수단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활에 보탬이 되는 사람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시키려고 그러죠? 왕을 시키려고 그럽니다. 임금 시키려고 그럽니다. 하나 물어볼게요. 우리한테는 예수님이 누구예요? 나한테는 예수님이 누구예요? 나한테는. 아유, 목사님 이런 상식적인 거 이거 우리한테 누구예요? 진짜 우리 메시아고 왕이에요? 구세주예요? 그러면 대답이 그렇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무슨 생각을 해야 됩니까? 그분이 과연 나의 진짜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왕이 아니라 진짜 나의 생명을 구해주고 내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바로 그 주님이라면, 나의 임금이라면, 나의 왕이라면 내가 그분 앞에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죽어서 그분을 만나러 가기 전까지 나는 이 땅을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게 분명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하고 똑같을 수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요. 기도하면 들어주신다 그랬잖아요. 와, 내 문제 해결해 달라고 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신다 그랬으니까 와, 아멘 그러면서 기도합니다. 왜 기도합니까? 내 문제 해결해 달라고. 또 힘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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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그 수준이면은 딱 요 수준입니다. 기도 열심히 해도 딱 요 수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한테 어떤 분이에요? 내가 평생을 걸면서 그분이 나에게 명령을 하시고 그분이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을 통해서 주시면은 내한테 손해가 와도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라도 그분이 나의 왕이라 그러면서 그분 뜻대로 하는지, 아니면 내가 힘들 때만 그분을 불러가면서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준다 그랬으니까 그때만 나가서 하는지, 예배 드리러 올 때 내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노라, 나같이 더럽고 부족한 자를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하나님 내 예배를 받아주시는 분, 찬송을 받아주시는 분, 강력 가운데서 나오는지, 안 그래도 힘든데 가서 얼굴이라도 사람들 얼굴 좀 보고 커피라도 한 잔 마시고 하나님 눈동자, 눈도장이나 한번 찍고 그, 그 예배 드리고 와야지. 안 오면 그래도 그 정도라도 이렇게 나오셨으면 다행이에요. 그렇게도 안 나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나 참, 이게 참 딱하기 짝이 없어. 왜 우리가 주일을 지킵니까? 주일의 주인은 우리 주님이시잖아요. 주님을 붙들고 주님을 찬송하고 주님이 나의 구세주라는 것을 시간을 내서 고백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 모였다가 흩어질 때는 어떻게 합니까? 나의 왕 되시는 분이 나에게 명령을 해 주신 것을 가지고 세상 나가서 이렇게 사는 겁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만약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냥 힘들면 기도하고 힘들면 뭐 내 거 가지고 하는 이 수준이면 이 사람들하고 딱 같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그냥 등을 돌리고 산으로 그냥 올라가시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가서 무슨 기도하신지는 모르겠어요. 예수님께서는 늘 기도를 하셨으니까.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합니다. 죽을 때까지 그분이 나를 붙들고 있고 죽으면 그분 이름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죽을 때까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러면 죽을 때까지 그분이 나의 왕이죠. 누구의 왕? 나의 왕. 한번 따라 하십니다. 나의 왕. 나의 왕. 그러면 나의 왕을 내가 모시고 살면은 그분이 나에게 해주시는 이유가 있을 거, 무슨 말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주일은 어떻게 섬겨라? 교회는 어떻게 섬겨라? 옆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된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으면 이렇게 해라. 세상 나가서 예수 믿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라. 이런 것들이 성경에 가득하잖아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제가 목회하면서 보면요, 다 아는데 예수님이 왕이 아닌 사람이 너무 많아. 다 아는데 예수님이 왕이 아닌 사람이 너무 많아. 입으로는 예수님이 내 구주라고 고백하는데 생활과 그 다음 교회를 섬기는 거나 사람을 섬기는 거 보면 전혀 아니다요. 그러면 그 사람은 예수님이 왕이에요, 아니에요? 솔직하게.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예수님이 누굽니까? 이 사람들 눈으로 다 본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요, 귀로 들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요, 다 확인까지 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고 우리의 죄를 담당할 그분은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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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이 없고 내 생계를, 내 억울한 것을, 내 문제를 해결해 줄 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똑같을지 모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예수님이 누굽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나를 위해서, 우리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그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그분이 나하고 어떤 관계에 있는지가 정리가 된 사람은 신앙이 분명합니다. 교회관도 분명합니다. 교회는 누구 겁니까? 교회는 주님 겁니다. 그건 뭐 제가 늘 얘기하는 거죠. 주님의 일을 하는 거지 사람 보고 일하거나 사람 수틀렸다고 일을 하고 안 하고 그런 곳이 아닙니다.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면 벌써 이분은 신앙의 A, B, C, D 중에 기초도 안 돼 있는 분입니다. 교회 누구 거예요? 교회는 주님 겁니다.
우리는 그저 구원함을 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고 예수님이 잘했다 칭찬 안 해도 부족한 종 더 일할 거 뭐 없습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예수님이 누굽니까? 그게 정리가 나하고 관계 속에서 정리가 되지 않으면 한평생을 다르게 삽니다. 어떤 사물이나 사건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달라지는 거 알죠? 옛날에 주전자를 화덕에 올려놓으면 주전자 뚜껑이 끌떡끌떡끌떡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걸 봤습니다. 그런데 한 사나이는 끌떡끌떡 하는 거, 이 뚜껑이, 뚜껑이 들썩들썩 하는 걸 보면서 오? 저거 잘 이용하면 짐을 옮길 수가 있겠다. 그래서 그 사람은 전기기관을 만들었습니다. 똑같은 거를 보지만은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사과가 뚝 떨어지는 거를 과수원 주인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봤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한 사나이가 앉아서 이렇게 있다가 사과가 뚝 떨어집니다. 오, 저거 왜 떨어지지? 위로 안 튀고? 그러면서 연구를 하잖아요. 뭐를 발견했죠? 만유인력을 찾아냈습니다. 큰 바위 덩어리가 산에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앞으로 지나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바위 덩어리 앞에 딱 멈춰섰습니다. 저걸 깎으면, 저걸 깎으면, 그리고는 갖고 가서 그걸 깎아가지고 요렇게 하는, 요거 뭐예요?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보는 사람의 관점과 생각하는 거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만들어내는 게 달라집니다. 예수가 누구예요? 그 예수를 다르게 보고 있고 그 예수를 왕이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으면 우리 신앙생활 그냥 막 하다가 죽은 뒤에 구원시켜주지 그러고 섭니다. 지금 그 사람이 어떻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고 있는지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막대하는 사람은 신앙생활 막 합니다. 내일도 똑같겠지. 모레 언젠가 뭐 되면 뭐 내가 해보지. 천만에요. 세상에는 이런 원리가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는 쉬고 이십 퍼센트가 일을 많이 한다고. 그 뭐 이태, 이태리 사람이 뭐 벌집 앞에 앉아 있다가 연구해서 이거 잘 아시죠? 그래서 다 부지런한 것 같은데 가만 보니까 한 팔십 퍼센트는 놀고 이십 퍼센트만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 봐라, 이상하네. 그리고는 그 이십 퍼센트만 따로 모았습니다. 그래서 너희끼리만 잘 먹고 잘 살아봐라. 그리고 벌집을 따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관찰을 해봤습니다. 진짜로 열심히 일하는 거 있죠. 왜냐하면 원래 열심히 일하던 놈들이라. 근데 시간이 조금 지나서 가만 보니까 거기에도 팔십 퍼센트는 놀고 이십 퍼센트만 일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뭐 파레토의 법칙인지 이런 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세상 법칙이에요. 아주 유명한 법칙입니다. 그런데 교회도 지금 그런 게 지금 되고 있는 거 있죠. 벌은 본능적으로 움직입니다. 거미도 본능, 개미도 본능적으로 움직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그러면 아무 상관없이, 뭐하고 상관없이 나는 주님 위해서 일을 뛰어야 돼, 뛰어야 되잖아요. 주님 오실 때까지 내 생명이 닳아 없어지더라도 나는 주님 위해서 일하겠다고. 그게 하나님의 백성의 바른 자세잖아요.
지금 이 백성들이요, 성경에 나오는 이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까지는 알지만 그 다음에 해석과 그 다음에 이야기를 잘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거를 완전히 다 아는 사람들이에요. 예수가 누굽니까? 완전히 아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완전히 아는데 똑같은 거예요. 예수가 나의 왕이면, 그분이 나의 구세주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으면 우리 인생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예배만 왔다 갔다 하시고 그냥 나가서 안 믿는 사람하고 비슷하게 섞여서 하시고 그냥 나는 구원받는 백성이라 찬송가는 부르고 성경도 찝쩍찝쩍 조금 읽지만 내 생에 예수 그리스도가 전혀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는 거, 이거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안 믿는 사람이에요? 예, 예수님이 왕이에요, 아니에요? 오늘 이 무리들은 너무너무 참 불쌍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삼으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왕들로 만들려고 그랬습니다. 왜요? 먹고 사는 것. 자기 속에 답답한 것 때문에. 성도여러분들, 우리는 그렇게 사셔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십자가 사건도 다 믿고 날 구원해 주신 것도 믿습니다. 예수가 진짜 나의 왕입니다. 그러면 그분을 염두에 두고 우리는 신앙생활 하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잘 믿는 사람입니까? 겉으로 드러나거나 뭐 이런 거 직분이나 이런 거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라서 그 왕 때문에 내가 움직이고 그 왕 때문에 내가 막 애를 쓰고 하는 그분이 신앙생활 잘하는 겁니다. 저는 뭐 명품 옷이 별로 없습니다만 명품 옷 그러는 걸 가만히 이렇게 보니까 비싸, 비, 비싸기도 하지만 이렇게 보니까 몇 가지 특징이 있더라고요. 명품 옷은 감이 좋더라고요. 쭈르륵 흐른다 그러대. 뭐 쭈르륵 쭈르륵 쭈르륵. 오늘도 흐르는 거 입고 오신 분들이 계실지 몰라. 이거는 명품 옷이 아니라서 흐르는 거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쭈르륵 흐르고 감이 좋고 명품 보면 디자인이 좋더라고요. 누가 봐도 이렇게 어 저거 돈 주고 좀 사고 싶다 그러는 그런 디자인이 좋고, 명품은 보니까 바느질이 잘 돼 있더라고요. 바느질. 그리고 명품은 보니까 어, 좋은 옷은 보니까 마무리가 잘 돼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것만 아닙니다. 좋은 옷이라 사고 싶어하는 옷들은 보면은 꼭 안감이 좋습니다. 겉감만 좋은 게 아니라 겉만 좋은 게 아니라 안감까지도 다 좋더라고요. 잘 아시잖아요. 가서 뒤집어 보고 뭐 이렇게 다 하시잖아요. 좋은 크리스찬이 뭡니까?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 같아요? 겉으로 예배드리고 성경 끼고 직분 갖고 누구 뭐 이렇게 하는 그것도 좋아야죠. 그것도 좋아야 되는데 뭐까지 좋아야 됩니까? 속까지. 속으로 들어가고 속으로 들어가고 속으로 들어갈수록 예수 이름 만나고 예수 향기 만나고 이런 사람이라 해야 되는 거 있잖아요. 사랑하신 성도님들, 예수님이 누굽니까가 정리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겉만 그런 예수쟁이일 수도 있습니다. 음, 나 뭔데, 나 뭐 뭔데, 옛날에 뭐 했는데 뭐 했는데. 성도 여러분들, 신앙생활은 지금 현재가 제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으로서 보여지지 않으면 그 신앙생활은 꽝인 거 아시잖아요. 꽝인 거 아시잖아요. 어쩌면 우리가 지금 이런 지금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사람들하고 비슷할지 몰라요. 그러다가 급하면은 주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러고 나와서 기도는 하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다 들어준다 그랬고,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
왕은 우리에게 명령하는 게 그 차원이 아닙니다. 오늘도 이 말씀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겉만 예수 믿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될 겁니다. 속까지도 예수가 나의 왕이라, 진짜 왕이라, 나를 위해서 십자가만 지셨을 뿐 아니라 부활하셔서 다시 오실 분이라, 내가 그분을 만나지, 그 왕을 만날 때 내가 어떤 모습으로 만날까 긴장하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떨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도 이 말씀 잘 기억하시고요. 우리 주님 오실 때가 점점 돼 갑니다. 주님 오신 날 기억하면서 우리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참 오늘도 어려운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셔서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신앙생활 잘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